안녕하세요. 오창훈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김호중 씨 음주운전에 대해서 검찰이 불기소 처분한 것에 대한 의미와 경찰에서 왜 김호중 씨에 대해서 음주운전을 했다 하고 발표했는가, 거기에 대한 내용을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작성한 칼럼을 보면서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김호중 씨에 대해서 검찰이 음주운전에 대해서는 불기소하고 재판에 보냈습니다. 제가 지난 칼럼에서도 음주운전 처벌 가능성은 높지 않다 하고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했죠. 그때 제가 계산한 것은 0.03033, 044 정도고, 이런 경우에는 음주운전을 기소할 수 없다 라고 했는데 검찰이 법적 기준과 원칙에 따라서 불기소 처분을 했고, 여기에 대해서는 존중과 신뢰를 표시할 만한 행위입니다. 그런데 경찰은 왜 무리하게 가수 김호중 씨를 음주운전이라고 발표하고 검찰에 송치했을까요? 조지호 경찰청장은 0.080 미만이고 08을 웃던 수치도 있었다 라고 하면서 마치 0.08에 근접하는 것처럼 발표를 했었어요. 근데 최근에 보도된 기사에 따르면 경찰은 위드마크 공식으로 0.031%의 수치가 나온다. 제가 그 추정한 것과 비슷하죠. 근데 0.031은 음주운전으로 기소하지 않는 수치예요. 위드마크 공식으로. 물론 측정에서 나왔다고 한다면 기소하겠죠. 근데 이 계산식으로 이렇게 나온 것은 부정확하기 때문에 기소할 수 없거든요. 그런데 경찰은 음주운전이라 발표하고 이것을 음주운전이라고 검찰에 보냈어요. 결국 경찰이 가수 김호중 씨가 음주운전을 하였다는 수사 결과를 요구하는 언론과 여론재판에 소위 휘둘려서 원칙을 벗어난 처분을 하였다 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뭐 누구한테 물어봐도 똑같이 얘기할 거예요. 실제로 근데 경찰은 언론의 주목을 받는 연예인 사건의 경우에는 무리한 수사와 법 적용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굳이 밝히지 않아도 이런 무리한 수사로 인한 비극적인 결말이 발생한 경우가 있었죠. 제가 가수 김호중 씨가 음주운전으로 기소되지 않았다고 해서 가수 김호중 씨를 옹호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경찰과 검찰은 수사기관이고 법 적용을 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자기 본연의 역할을 냉정하게 수행해야 한다는 거예요.
다시는 경찰이 언론과 여론재판에 휘둘리는 듯한 오해를 받는 행위를 하지 말아야 한다 하는 아쉬움과 향후에는 보다 냉정한 태도를 보여주기를 기대하면서 마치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이 방송 내용에 대해서 공감하시거나 좋아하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좀 누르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향후에도 김호중 씨 사건에 대해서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제가 후속 영상도 제작해서 보도에 발표해 드리겠습니다.